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헛심이 있고 본심이 있는 건 아닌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 호세아에서 보면 하나님을 오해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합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람이 살아갈 때 시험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프라고 망하라고 힘들라고 그런 어려움을 주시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마음은 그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기 때문에 저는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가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본심이 무엇이냐, 아버지의 마음을 찾아가는 여행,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본심을 따라갈 때에 아버지의 그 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을 찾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자기를 알고 일을 알고 관계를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어디 가든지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하여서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진심이 본심이 뭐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중심을 잡고 살아갈 것인가. 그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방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쓸데없는 데 인생을 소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붙들고 인생의 핵심을 파악하고 살아가는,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핵심 가치를 붙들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본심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찾아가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는 사람은 그 자녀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독특한 제목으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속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추적하는, 찾아가는 여행을 펼쳐보는 것입니다.